안녕하세요, 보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렉서스 ES 300h 차량입니다. 2021년 2월 등록된 차량으로 약 26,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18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선루프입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입니다. 핸들 리모컨, paddle shift, 크루즈 컨트롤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26,492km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